이차방정식이 있고요. 중요한 단서는 중근을 갖는다. 자, 중근을 갖는다. 결국은 뭐야? 판별식이 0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판별식이 0임을 이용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가 지금 2k니까 b제곱은 4k의 제곱 마이너스, 내림차순 정리가 안 돼 있네요. 그죠? 내림차순 정리부터 하자. 그럼 x의 제곱은 항이 하나고요. 자, 그 다음에 x를 찾자. 일단 8x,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2kx 이렇게 나오네. 그리고 가급적 여기는 짝수 2를 앞으로 빼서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2에 k 플러스 4. 나중에 써먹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항은 4, 4, 16, 19 해서 19 플러스 6k입니다. 자, 얘가 중근이다. 그죠? 그럼 b제곱이니까 뭐야? 4 k 플러스 4의 제곱, b제곱 빼기 4a는 1이고요. c는 19 플러스 6k입니다. 얘가 무엇이라? 0이다. 이렇게. 중근이니까. 자, 4를 나누면 날라가, 날라가. 그죠? 자, 그럼 여기서 뭐가 나와? k제곱, 그 다음에 8k죠? 마이너스 6k네. 그러니까 2k가 될 거고, 4, 4, 16 빼기 19가 돼서 결국 뭐야? 빼기 3은 0이 된다 라는 거죠. 따라서 k 플러스 3과 k 마이너스 1이 0이므로, 근데 k를 찾으란 게 아니네요. 그냥 뭐 하래? 곱을 구해달래. 따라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이차항의 계수분의 상수항 해서 빼기 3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정답은 빼기 3입니다.